인공지능의 역사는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인공지능, 즉 AI라는 용어가 처음 사용된 때는 1956년입니다. 지난 60년이라는 시간 동안 인공지능은 많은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몇 가지 사례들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죠. 여러분은 인공지능 하면 어떤 이미지부터 떠오르세요? 혹시 영화 아이언맨에 등장하는 가상 개인비서 자비스를 떠올리지는 않으셨는지요? 최근 들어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글로벌 기업뿐만 아니라 국내 포털 업체에서도 경쟁적으로 대화형 비서 시스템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과 문자 혹은 음성 대화를 통해 질문에 알맞은 답이나 연관된 정보를 제공해주는 커뮤니케이션 소프트웨어를 챗봇이라고 합니다. 챗봇은 사실 상당히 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1966년 MIT에서 상담 치료를 목적으로 만든 엘리자라는 프로그램이 최초의 챗봇으로 불립니다. 엘리자는 한마디로 패턴 매칭 기술로 구현된 챗봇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사람이 던질 수 있는 모든 질문을 미리 예상해서 각각에 대한 답변을 만들어 놓고 실제로 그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질문에 대해서만 답변을 하게 만들어 둔 거죠. 그렇다면 엘리자는 과연 지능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엘리자는 얼핏 지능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학습을 통해 새로운 상황에 대한 대처 방법을 찾아낸다 라는 지능의 정의에 따르면 데이터베이스에 없는 질문에 대해서는 적절한 답을 제시할 수 없기 때문에 엘리자가 진정한 의미의 지능을 가졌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사실 학습되지 않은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만을 기준으로 본다면 현대에 있는 많은 챗봇 서비스들, 예를 들어 애플의 시리라던가 아마존의 알렉사도 진정한 의미의 인공지능이라고 부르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자연어를 인식하고 스스로 문장을 생성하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가까운 미래에는 진정한 지능을 가진 인공지능 챗봇을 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1997년 IBM의 딥블루가 체스 세계 챔피언인 게리 카스파로프를 상대로 승리를 거둔 뒤에 IBM은 새로운 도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미국의 유서 깊은 퀴즈쇼인 제퍼디에 출연해서 인간을 상대로 대결을 펼치는 것이었습니다. 왓슨이라는 이름의 이 인공지능은 자연어 형식으로 된 질문을 이해하고 콘텐츠를 뒤져서 적절한 답을 찾아낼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왓슨은 제퍼디의 역대 최다 상금 수상자인 브래드 러터와 최장 연승 기록 보유자인 켄 제닝스와 맞대결을 펼쳐서 압도적인 점수차로 승리를 거둡니다. 이후에 왓슨은 퀴즈쇼뿐만이 아니라 금융, 교육, 의학과 같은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기 시작합니다. 왓슨은 특히 의학 분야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암 진단과 치료법 선택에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국내에서도 이미 몇몇 병원에서 도입한 적이 있습니다. 금융 분야에서는 왓슨의 자연어 인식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많은 자료로부터 리스크 요인을 찾아내서 포트폴리오 관리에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다 보니 사람들이 흔히들 하는 착각이 왓슨이 범용 인공지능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왓슨은 엄연히 약 인공지능입니다. 퀴즈쇼에 출연한 왓슨은 의학 분야에 적용되는 왓슨, 교육 분야에 적용되는 왓슨과는 다릅니다. 기본적인 플랫폼은 공유할지 몰라도 입력되고 출력되는 데이터의 양식과 성격에 맞춰서 각각 다르게 설계된 인공지능들입니다. 구글의 자회사인 구글 딥마인드가 개발한 바둑 인공지능 알파고는 처음부터 특정한 분야에서 인간을 능가하겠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인공지능입니다. 물론 인간을 뛰어넘은 뒤에는 자기 자신을 상대로 계속해서 진화를 하고 있지만 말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분야에서는 최대한 인간 지능에 가깝게 다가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챗봇도 그중 하나인데요. 인간처럼 언어의 의미를 정확히 파악하고 적절한 답변을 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인공지능 챗봇이 얼마나 인간에 가까워졌는지를 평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튜링 테스트라고 하는 것인데요. 튜링 테스트는 이미테이션 게임이라는 영화의 실제 주인공이기도 한 앨런 튜링이 1950년에 제안한 테스트입니다. 튜링 테스트는 관찰자가 보이지 않는 상대와 텔레타이프로 대화를 주고받는 상황에서 상대가 인간인지 인공지능인지를 구별하지 못하면 성공하는 테스트입니다. 기계가 얼마나 인간과 비슷하게 대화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 테스트는 1950년 이후 무려 64년간 어떤 기계에도 통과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튜링이 사망한 지 정확히 60년이 된 지난 2014년 6월 7일 영국 왕립학회는 영국 레딩대학교가 개발한 유진 구스트만이라는 이름을 가진 컴퓨터 프로그램이 최초로 튜링 테스트를 통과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유진 구스트만과 대화를 나눈 25명의 심사위원 중에서 33%가 진짜 인간이라고 판단해서 통과 기준치인 30%를 넘은 거죠.
물론 이 결과에 대해 상당히 부정적인 의견도 많이 있습니다. 일단 유진 구스트만이 우크라이나 국적의 13살 소년으로 설정돼 있어서 다소 엉뚱한 대답을 하더라도 그럴 수도 있겠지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또한 답변이 어려운 질문을 받았을 때 교묘하게 화제를 돌리거나 하는 방식으로 의심을 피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튜링 테스트가 아닌 새로운 인공지능 성능 테스트 방법을 개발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하고 실제로 발표된 것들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약점에도 불구하고 인공지능이 인간과 구별이 힘든 수준에 근접했다는 사실은 상당한 의미를 가집니다. 앞으로도 인공지능 연구자들은 인간의 놀라운 인지와 판단 능력을 따라잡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을 기울일 것이고 곧 많은 분야에서 인간을 뛰어넘는 인공지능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쯤에서 언제쯤 인공지능이 완성될까라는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의 완성에 대한 정의는 학자들마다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인공지능 기술을 이끌고 있는 구글은 2035년이면 로봇이 인간을 완전히 대체하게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세계적인 시사주간지 타임지도 2036년이면 인공지능의 지적 능력이 인간을 뛰어넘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심지어는 현재의 발전 속도가 지속된다면 2045년이 됐을 때 인공지능 컴퓨터 한 대가 전 인류의 지성을 합한 것보다 더 뛰어난 성능을 보일 것이라는 다소 파격적인 예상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미래는 예측이 어렵습니다. 1968년에 개봉한 영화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에는 2001년이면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인공지능이 대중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나친 낙관은 경계해야 하겠지만 지나친 비관 또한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는 좋은 자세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무서운 속도로 진화하는 인공지능이 바꿀 미래 세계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